안녕하세요. 주식언니 라일리입니다. 어, 사월 이십삼일, 아니 사월 십삼일 관심 종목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. 오늘 지수 먼저 말씀드리자고 하면 코스닥 같은 경우 조금 아쉬운 흐름이었죠. 아침에 팔백팔십팔 포인트까지 좀 떨어지는 듯 하더니 구백 포인트 회복하고 다시 좀 흐름이 약해지는 모습이 나오면서 팔백구십일 포인트로 마감을 하고 있는데 좀 아쉽지만 어쨌든 구백 포인트에서 올라오는 이 저항 라인 여기서 좀 잘 매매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코스피 역시 오늘 아침에 같이 떨어졌다가 얘는 그래도 조금 아침 시초가 이상으로는 회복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저항대 라인에서 잘 매매하시길 바라고, 시장 계속 좋아질 수 있도록, 아니, 좋아진다고 느낄 수 있도록, 어, 종목 좋은 종목 많이 말씀드리려고 하고요. 어, 수익 인증 오늘 에이테크솔루션, 엘엑스세미콘, 이건 유료방 매매인데 뭐 펨트론, 선익시스템, 나노팀, 선익시스템, 에이테크솔루션, 에스비비테크, 엘엑스케믹, 엘엑스세미콘, 선익시스템, 선익시스템, 펨트론, 에스비비테크 나노팀, 에이테크솔루션, 어, 그 다음에 뭐 선익시스템, 에스비비테크 나노팀. 어, 수익이 오늘 진짜 많이 나왔어요. 오늘 이거 라일리반 수익이고 아직 로제반 업데이트가 안 됐는데 추후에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고, 이거는 장 마치면 다 같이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갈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내일 관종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어, 매일 어려운 장에도 수익을 계속 내드리고 있습니다. 혼자 하는 거 어려우실 때는 이렇게 참고해 보시는 것도 괜찮겠죠. 시작할게요. 에스에프에이 반도체, 제주반도체, 한미반도체 등의 첫 번째는 반도체 종목으로 로제쌤이 골라주셨는데요. 보시면 오늘 살짝 조정받았는데, 어, 한미반도체 그리고 제주반도체가 현재 이십일선 부근 공방, 디비하이텍 같은 경우는 위에서 조금 버티는 모습이 들어요. 그래서 요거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다음은 신재생에너지입니다. 신재생에너지 굉장히 오랜만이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차트 자리가 상당히, 어, 매력적인 자리로 올라온 종목들이 많습니다. 대명에너지 같은 경우는 이십일선 조정을 끝내고, 어, 월요일에 좀 강하게 치고 올라온 다음 내려갈 때마다 이십일선 부근에서는 잘 지켜 올라오는 모습입니다. 오일선을 좀 잘 지키지 못하는 모양인데 어쨌든 올라오는 모습은 괜찮다고 보여지고, 지투파워는 오늘도 상승을 했죠. 그래서 아침에 보시면 브이아이까지 어, 갔다가 한 번 더 시도를 했는데 이때 못 올라가니까 조금 윗꼬리 달고 빠진 모습인데요. 예전에 엄청 갔었던 만큼 지금 한 절반 이상 따라잡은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단타로는 조금 보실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대명, 아니, 금양그린파워가 있죠. 금양그린파워 신규 상장한 종목인데 삼월 십사일에 강하게 나왔던 요 자리를 지켜내고 현재 다시 우상향하는 흐름으로 돌리고 있는 흐름입니다. 오늘도 이십일선 부근 지켜내고 올라오는 모습이 보여졌고요. 시장이 안 좋아서 그런지, 어, 전일 대비해서 갭락하면서 시작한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마지막은 니켈입니다. 니켈 언제, 오랜만이죠. 황금에스티, 다이나믹 디자인, stx, 그 다음에 전기차 충전소로 많이 알고 계시는 이엔플러스 등의 종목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황금에스티 같은 경우는 십일선을 저항선으로 보고 움직이고 있는 종목인데요. 깼다가 싶어도 다시 올리고, 어제도 십일선까지 내렸다가 다시 올리는 그런 흐름이 보여지고 있는데 깨고 내려가지 않는다고 하면 위쪽에서 한번 노려보셔도 될 것 같고, 깨고 내려간다면 이십일선 저 지지라인 보시고 움직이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이나믹 디자인 오늘 강하게 움직였는데 지수가 안 좋아서 그런지 아침에 시장 무너질 때 같이 좀 내려왔습니다. 그 다음에 STX 마찬가지로 아침에 살짝 가는 듯하더니 쭉 빠지다가 이쪽은 브이아이 이후에 더 흐름 받지 못하고 내려오는 모습인데, 왜냐면 워낙 윗꼬리를 많이 달았던 정적이 있고 이 종목 자체가 그 전에도 이제 올라갈 때 좀 힘들어했던 경험이 있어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오일선 밑으로 내려온 건 아쉽지만 십일선에서는 조정을 끝냈다는 거, 계속해서 지금 칠천백육십 원 부근 여기는 지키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 이엔 플러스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흐름으로 오늘 오일선 살짝 깨는 듯 하더니 여기서 지지받고 쭉 올라가서 회복하면서 끝이 났습니다. 그래서 이엔 플러스 자리도 워낙 괜찮으니까 계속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무료방에도 좋은 종목, 좋은 기사들 계속 내드리고 있어요. 예를 들면 뭐 한미반도체도 어제도 뭐 장중에 말씀드렸었죠. 그리고 나서 어제 브이아이까지는 못 갔지만 브이아이 근접까지 갈 정도로 급등 나왔으니까요. 계속해서 관심 종목들 내드리고 있고 좋은 종목 매수 추천도 드리고 있으니까 무료방 오시는 방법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 라일리였습니다. 전 내일 장도 잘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. 바이.